샬롬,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한 해 요셉처럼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삶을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오늘 저는 아, 말씀 묵상의 시간 마태복음 십육 장에 있는 이십사 절 말씀 한 구절을 가지고 말씀 묵상을 시작하려고 합니다. 제가 오늘은 성경을 읽어드릴게요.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럽니다. 오늘 지금 제가 읽어드린 이 짧은 한 구절의 말씀 속에 예수님이 나를 따라오려면 이렇게 해라 라고 하시면서 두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그 가운데 한 가지가 자기를 부인하고 또 한 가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럽니다. 여기에 자기 나옵니다. 자기, 자기. 옛날에 젊은 시절에 아, 남녀들이 데이트할 때 자기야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말들을 참 많이 했는데 요즘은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자기야, 자기야. 근데 여기서 자기는 그 자기가 아닙니다. 우리 사람 마음속에 모두가 다 자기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. 이 자기의 모습이 뭐냐 하면 하나님을 떠나서 타락한 성품으로 있는 그것이 바로 자기입니다. 무엇이든지 내 맘대로 하고 싶고 나 좋을 대로 하고 싶은 것이 자기입니다. 항상 내가 주인 되고 싶고 내 주장대로 하고 싶은 자기입니다. 섬기기보다는 섬김받고 싶고 순종하기보다는 거역하고 싶은 자기입니다. 그래서 사단 마귀는요, 항상 내 속에 있는 요놈의 자기를 부추겨가지고 나를 행동하게 합니다. 실족하게 하고 실수하게 하고 나아가서 죄짓기까지 합니다. 태초에 에덴 동산에서 하와의 자기를 사단이 부추겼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게 했습니다. 그 아들 가인의 자기를 사단이 부추겨서 동생 아벨을 시기하게 하고 살해하게 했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점령해 갈 때 아간이라는 사람이 자기를 부추겨서 전리품을 도적질하고 온 백성들이 패배하게 만듭니다. 사울왕 속에 있는 자기를 사단이 부추겨서 다윗을 시기하게 하고요. 그 자기를 부추겨서 자기가 마치 제사장인 것처럼 제사를 자기가 드리고요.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하나님 모든 생명을 전멸시키라 라고 하시는 그 말씀 거역하고 살찐 소들을 그리고 좋은 보물들을 자신을 위해서 남겨놓는 그런 모습도 있고요. 사랑하는 여러분, 신약시대에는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은 특별한 은총을 받은 그러한 사람들, 유다 같은 사람들에게도 그 속에 사단이 들어가서 유다의 자기를 부추겨서 예수님을 배반하고 은 삼십에 팔아버리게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성경에서 보는 죄악된 일이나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악한 일들은 모두가 다 타락하고 잘못되고 이상한 이 속에 있는 자기라고 하는 그것으로 인하여 일어난 일이었다는 거지요. 자, 그러면 그 자기가 우리들은 없습니까? 여기서 우리라고 하는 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말합니다. 여러분, 그 자기라는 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안에도 있습니다. 다만 놀랍고도 감사하고 기쁜 것은 내 안에도 자기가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내 주인이 자기에서 예수님으로 바뀌어 있을 뿐입니다. 그리고 우리 안에 주신 믿음으로 다스려지고 있는 것뿐입니다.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상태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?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혔나니 십자가에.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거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. 할렐루야. 여러분, 이 말을 좀 더 달리 표현해 볼게요. 나는 원래 내 자신만 믿고 살던 사람이었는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내 자신만 믿고 내 주먹을 믿고 내 자기를 믿고 살던 삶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어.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산 게 없어. 내 안에 예수님이 주인으로 사시는 거야. 이렇게 말을 풀어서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말씀에도 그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 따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. 우리 안에 있는 자기를 쫓아가면 우리도 결국 죄 가운데서 망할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나 자신을 부인하고 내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올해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각자 자기를 부인해야 할 일들을 알게 하실 겁니다. 그 자기의 생각과 주장대로 지금도 시험받고 유혹받고 살고 싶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도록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.
여러분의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더욱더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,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여러분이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오늘 한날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실 수 있기를 복빌어 드립니다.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, 내 안에 있는 요 자기를 부인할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다스려 주시고 주님을 따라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고맙습니다. 좋은 한날 되시고요.